오늘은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를 어떻게 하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상담부터 받아보고 싶다면 설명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링크 달아놓았으니 상담 접수해 주시면 최적의 견적으로 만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시려고 여러가지 방법을 알아보시는데요. 그만큼 역대급으로 잘 나온 차량이라서 뜨거운 인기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혼자서 드라이브하기에도 좋고 패밀리카나 캠핑용, 여행용으로도 활용도가 뛰어나죠. 무엇보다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과 넉넉한 공간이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가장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지만 요새는 남녀노소, 젊은 층, 노년층 정말 누구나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는 차량으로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훌륭한 자동차를 좀 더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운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출고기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자차나 할부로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구매하게 되면 출고 받기까지 최소 몇 개월은 기다려야 합니다. 특히 인기가 많은 차량일수록 대기기간이 길어져서 불편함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업무나 개인 사정으로 인해 빠르게 차량을 가져가셔야 하는 분들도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는데요. 장기 렌트를 이용하면 이런 단점이 사라집니다. 길게는 6개월에서 12개월까지도 걸리는 시간을 단 일주일 이내로 단축시켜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렌트사는 미리 선구매 재고를 다량으로 확보해 놓아서 주문 즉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하염없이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산 절약입니다. 자차나 할부로 차량을 매입하면 초기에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취득세, 보험료, 유지비 등 각종 세금이 상당히 들어가서 가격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외에도 재산세 인상과 세금 인상의 부담을 또 안으셔야 합니다. 특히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차를 처음 사시는 분들은 예상보다 많이 들어가는 초기 비용에 당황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는 이 모든 초기 비용과 부대 비용이 전부 월 납입금에 포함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에 부담 없이 월 고정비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장기 렌트는 할부처럼 차량 가격 전부를 나눠서 내는 게 아니고 잔존가치를 뺀 금액만을 납부하는 것이라서 훨씬 저렴한 월 고정비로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편리한 반납 및 인수입니다. 대여기간이 종료되고 차를 반납해야 할 때가 되면 반납하고 신차로 교체해서 새 차의 느낌을 만끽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인수받아서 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고객님께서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물론 장기 렌트라고 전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 좋아 보이는 장기 렌트도 마음대로 개조가 어렵다는 점, 중간에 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한다는 점에 단점이 분명 존재합니다. 위약금이 없기 위해서는 계약 전 반드시 저희 총판에 먼저 상담 문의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갈수록 장기 렌트를 선호하는 이유는 그만큼 메리트가 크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장기 렌트를 사용하면 할인이 제공되는데 여기 추가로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거든요.
혼자서 찾아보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롭고 귀찮은데 저희는 혼자서는 찾기 힘든 꼭꼭 숨어있는 혜택까지 찾아내서 고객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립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기 모든 할인 정보와 꿀팁을 적고 싶지만 분량이 너무 길어지고 고객님 개인에 적합한 조건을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설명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간단하게 문의 접수해 주시면 빠르게 비교 견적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유용한 정보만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